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To KSUH Puyallup AM 1450 and KWYZ Everett AM 1230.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교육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민명기 교육원 원장 그리고 벨뷰 EA 원장이신 민명기 박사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셨어요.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 네, 이제 바쁜 시간은 조금 지나셨나 보죠, 이제?
네, 바쁜 시간은 그러니까 학생들이 원서 접수하고 합격자 발표되고 뭐 이런 바쁜 시간은 지났고요.
<laughs> 네. 그죠? 네.
이제 또 저희 여름 프로그램을 시작하니까요. <laughs> 예, 그거 준비하느라고 좀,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쉴 새가 없습니다. 자, 이 교육정보 부모님들 많이 관심이 계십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할까요?
네, 매년 이때쯤이면 지난주입니다. 지난주에 미국 전역에 있는 고등학교 중에서 어떤 고등학교가 제일 좋으냐, 어떤 면에서 좋으냐를 또 따져야 되겠지만 하여튼 학력 면에서 어떤 고등학교가 최고이냐, 이제 이런 것들을 선정해서 US News and World Report라는 잡지가 순위를 발표합니다.
네. 네.
먼저 그 순위들을 한번 좀 살펴볼 테고요. 그 다음에는 지난달에 간단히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요. 5월 1일이면 이제 합격을 받은 대학에 학생들이 이번 가을에 나는 귀 대학에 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통보를 해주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5월 달이 지나면 아마도 미국에서는 대학 가기는 좀 힘든 거 아니냐.
네. 그렇게 생각하겠죠.
이미 대학들이 다 뽑고 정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렇지만은 꼭 않습니다.
네. 항상. 네.
예, 그래서 아직도 약 300여 개의 학교가 신입생과 편입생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혹시 아직도 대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으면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우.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허락되면 그 6월 달, 6월 초 첫째 토요일입니다.
네.
많은 그 고등학교 학생들이 뭐 9학년도 그렇고 10학년도 그렇고 11학년도 그렇고 그 SAT Subject Test라는 시험을 보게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그 SAT라는 시험은 들어봤는데 SAT Subject Test는 또 뭐냐, 이거 생뚱맞게 이렇게.
이제 2죠, 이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SAT2가 뭔지, 왜 6월에 많이 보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US News and World Report 매년 이제 최우수, 미국 내 최우수 고교 랭킹을 이제 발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미국에는 지금 고등학교가 몇 개나 될까요?
그렇습니다. 고등학교가 3만 7천여 개입니다.
와, 엄청나군요.
예, 공립고등학교가 약 26,400개 정도, 그리고 사립학교가 한 30%인 1만 600여 개 학교, 이렇게 해서 이제 3만 7천여 개 학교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네.
그 작년에 그 연방교육부에서 그 발표한 통계니까 아마 고수준, 지금도 고수준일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겠죠, 뭐. 네.
그 사립학교들이 이제 한 30%를 차지하는데요. 시애틀 지역에도 그 공립학교와 사립학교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 한 30%라고 합니다.
네.
전국 평균과 거의 비슷한.
아하.
근데 그 보통들은 사립학교가 뭐 그리 많어, 뭐 공립학교뿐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조그마한 그 사립학교들이 꽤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그 US News and World Report가 그 대상으로 하는 학교들은 공립학교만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뭐 이 1등이 공립학교니까 사립학교는 하나도 안 들어갔으니까 이거 뭐 사립학교들은 돈 들여서 보낼 필요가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 랭킹은 공립학교만을
아, 그래요?
대상으로 한 그런 그 랭킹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이 랭킹을 정할 때 그러면은 어떤 기준을 사용했을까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음. 그게 궁금하죠.
예, 그 약 세 가지 정도로 이제 그 구분할 수 있겠어요. 첫 번째는 US News가 그 제일 그 처음에 고려하는 요소는 이 학교가, 이 고등학교가 과연 주에서 그 시행하는 그 주의 고등학교 졸업 시험이 있습니다.
네.
그 시험에서 두 과목, 영어와 리딩과 그리고 수학 두 과목에서 어느 정도로 그 점수를 냈느냐, 이것을 제일 먼저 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우리 워싱턴주 같으면은 옛날에는 뭐 WASL이라고 하고 또 그 다음에는 뭐 HISP라고 하고 또 요즘에는 이제 그 또 뭐 Smarter Balanced 뭐 이렇게 해서 시험이 이렇게 자꾸 그 바뀌긴 하는데요.
맞아요. 음.
하여튼 그 시험을 그 이름은 바뀌지만 그 주에서 고등학교 졸업하려면 학력이 이 정도 돼야 된다, 이것을 통과해야 된다라고 정해준 그 시험의 영어 수학 시험을 그 본 그 점수가 그 학교가 어느 정도였느냐, 이제 그것을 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그 아주 좋은 점을 보는 것 같아요.
네.
과연 이 학교에서 학생들이 그 점심을 그 무료로 먹는 학생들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저소득층 학생들, 그러니까 free lunch를 먹는 학생들과 그 돈을 다 내고 먹는 학생들 간의 학력차가 어느 정도이냐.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보통 학교들이 다 섞여 있으니까 그 좀 저소득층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꼭 그렇진 않습니다만 일반적으로 학력이 아주 낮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뭐 웨스트 시애틀이라든지 이런 학교들을 보면 그렇답니다.
그렇겠죠. 네.
그런데 그 이제 그런 학생들도 잘 이렇게 encourage 해서 잘 격려해서 점수를 올린 학교들에게 높은 등수를 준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laughs> 그렇군요.
예, 아주 예, 선진형 그 기준인 것 같습니다.
선진형이네요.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것은 그 숫자로 나오는 겁니다. 그 AP나 IB 시험, AP나 IB라는 것이 이제 그 대학 수준의 과목을 고등학교 때 듣는 것들 아니겠어요?
네. 그죠.
그래서 그 AP나 IB 과목들을 그 학년 전체에서 졸업생, 그 졸업 학년 전체 학생 수 중에서 AP와 IB 시험을 몇 명이 받는지, 몇 퍼센트가 받는지, 그리고 그 본 학생들 중에서 그 합격점을 넘어간 그 학생들의 퍼센테이지가 어느 정도인지 그 비율로 그 높은 이제 학교들에게 점수를 더 줘서 그 등수를 매긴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자, 뭐 아무래도 관심은 이 지역 워싱턴주의 이 학교들 중에, 고등학교들 중에 이 미국의 최우수 고교 랭킹에 얼마나인지 지금 포함되어 있는지 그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이 US News and World Report가 정한 이 랭킹에서 이제 1등은 텍사스에 있는 그 어떤 영재학교가 됐고요.
네.
2등은 그 아리조나에 있는 베이시스 스코츠데일이라는 학교가 됐는데, 우리 워싱턴주에서는 그 작년 뭐 재작년 이럴 때는 그 10등 안에도 한 학교 정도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그 아주 많이 그 점수가 뒤로 밀려 나왔습니다.
뒤로 밀려나갔죠.
그래서 그 가장 워싱턴주에서는 점수 그 등수가 제일 높은 학교가 벨뷰에 있는 International School, 그러니까 그 벨뷰 그 International School인데요.
음,
그 학교는 뭐 3년 전에는 9등, 그리고 작년에는 뭐 16등 뭐 이 정도 했었는데 올해는 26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점수는 많이 떨어졌는데 그 이유는 제가 이제 살펴보니까 그 다른 것들은 거의 비슷한데 AP를 거기서는 이제 봅니다.
떨어졌을까요? <laughs> 네. 네.
그 학생들이. 근데 AP를 본 학생들의 숫자가 작년과 다름없이 100%가 다 봤어요.
아, 네. 네.
아주 규모가 작은 학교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 다 보죠. 다 보는데 그 중에서 합격점을 받은 학생들의 숫자가 작년엔 99%였는데 올해는 97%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좀 그렇죠.
아, 조금 떨어진 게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군요.
그렇죠. 공부를 안 했거나 이제 그런 학생들이 이제 몇 명 끼어서 그 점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2등을 차지한 학교가 그 커클랜드, 벨뷰 바로 옆입니다.
네.
커클랜드에 있는 그 International Community School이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 학교도 아주 작은 규모의 학교인데 작년에는 이제 워싱턴주에서 1등을 했는데 올해는 이제 2등이 됐고요.
네. 예.
그 전국적으로는 한 30등 정도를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은 그 Gold Medal School, 그러니까 전국에서 500위 안에 드는 학교들의 그 워싱턴 주소 학교들은 대부분 벨뷰에 있는 학교들이에요.
네. 네.
그 3등이 벨뷰 High School, 그리고 4등이 이 학교만 예외입니다.
음.
이 학교가 <laughs> 그 벨뷰 이외의 학교인데도 그 이 500위 안에 드는 학교인데 그 디모인이라고 여기 있지 않겠어요?
네. 네. 아, 있죠.
예, 거기에 있는 Aviation High School.
네. 뭐 항공, 네.
그러니까 뭐 그렇습니다. 예, 그 학교가 그 4등을 했어요. 작년에는 뭐 300여 등을 했는데 이번에 100등 정도가 올랐어요.
오, 와.
그 살펴보니까 그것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AP를 그 들은, 그러니까 시험을 본 학생들의 숫자도 늘었고 합격한 학생들의 숫자도 늘었어요.
네.
그러니까 항상 그 벨뷰 School의 그 장학 그 저기 교육감들이 항상 그 AP를 지나치게 너무 강조한다, 이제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학교 등수는 올라갔죠.
음, 음,
근데 이제 이 그 Aviation High School도 아주 그 굉장히 그런 쪽으로 많이 치중을 해서 학교의 등수를 많이 올렸습니다.
네.
그 다음이 이제 또 벨뷰 학교들 무슨 뭐 그 gifted 프로그램이 있는 Interlake High School 이런 학교들이 있고요.
네.
그 뒤쪽으로 보면 그 이제 500위 안에는 못 들었지만 500위 안에 든 학교가 한 두 학교가 더 있긴 합니다. 베인브리지 High School, 뭐 전통적으로 좋은 학교입니다.
네. 음,
그리고 그 UW 근처에 있는 루즈벨트 High School, 이제 뭐 그런 학교들이 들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름만 대충 말씀드리면 벨뷰의 세마미시 High School, 멀스 아일랜드의 멀스 아일랜드 High School, 그리고 뭐 이제 가필드, 시애틀의 gifted 프로그램 있는 가필드 High School, 뭐 우든빌 High School, 이사쿠아 High School, 뭐 그리고 옛날에 이제 우리 한국 분들이 많이 살았던 쇼라인 근처에 쇼크레스트 High School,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요즘에 그 북쪽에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고등학교 보내시는 캐미악 High School, 이제 이런 학교들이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아, 예. 전통적인 명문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
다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지금도 이제 딴 얘기 좀 해볼까요? 입학 지원을 받는 이제 4년제 대학이 있다고 아까 좀 <laughs> 얘기하셨는데, 이제 이러한 정보들을 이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웹사이트가 어디 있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 웹사이트 주소는 그 nacacnet입니다.
네.
nacacnet.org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www 점 찍으시고 nacacnet.org 네캣
그렇습니다. 예.
nacacnet.org 메모하셨다가 자녀들한테 주시면은 아예 부모님들이 한번 직접 들어가 보셔도 되겠네요.
그러면 이 NACAC이라는 게 그 이제 저도 거기에 속해 있긴 한데 그 전국 그 대입 카운슬러 협회라는 그 명칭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National Association for 뭐 그 College Admissions Counseling 뭐 이렇게 되는데요.
네.
그 NACAC이라는 그 협회에서 매년 이제 5월 1일이 되면은 다 어디에 학교 가겠다 이렇게 정해놓으니까 그 학교들의 survey를 보내요.
네.
그 이제 아직도 이제 결정됐습니까? 이제 5월 1일이 지나서 한 10일쯤 있다가 보내면 아직도 그 지금 정원이 찼습니까? 뭐 아직도 그 신입생을 뽑습니까? 편입생을 뽑습니까? 재정 지원이 남아 있습니까? 무슨 뭐 기숙사가 남아 있습니까? 이 survey를 보내서 거기서 다 모아 가지고는 그것들을 그 이제 이 웹사이트에 정리해서 올려놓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거를 보시면은 그 국내 대학들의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국외, 그 영국이나 뭐 캐나다, 그 프랑스, 독일 뭐 이런 학교들의 그 정보도 나와 있어요.
오,
그래서 그러면 요즘에는 특히 그 우리 여기 그 미국에 오시는 한인 동포분들도 자녀들을 외국으로 또 유학 보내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FAFSA나 이런 것들 그 재정 지원을 받아서 그것을 사용해서 외국으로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이런 것들도 많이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들, 아직도 입학 지원을 받는 이 4년제 대학이 있다는 소식 알려드렸고요. 그걸로 들어가시려면 웹사이트 www.nacacnet.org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5월 1일 이제 지났지만요. 4년제 대학 입학 결정을 위한 이제 마감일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학생을 선발하는 학교들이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 또 워싱턴 주내에도 그런 학교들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네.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정말 그 저도 궁금하고 모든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복수 지원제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미국 대학은 이제 학생들이 지원할 때 자기가 그 원서대를 지불할 능력만 있으면 그리고 에세이나 이런 것들을 쓸 그 시간만 있으면 뭐 100개 학교를 하든 1000개 학교를 하든 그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이 학생 입장에서는 그 선택권이 많으니까 좋다, 선택 그 범위가 넓으니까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학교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야말로 학교는 을이 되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합격해놓고도 안 들어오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바로 그게 이제 그 요점입니다.
네.
이 학생들에게 뭐 한 3배, UW 같으면은 그 한 3만 명 중에서 2만 명에게 그 합격증을 주는데 그 중에서 지원한, 그러니까 등록을 하는 학생은 한 6,500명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네.
그러니까 3배수를 합격을 줘도 그 자기의 그 정원을 채우지 못하는 학교들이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정원을 채우지 못한 그 부분을 5월 1일이 지나더라도 이제 지금 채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런 그 상황이 생기는 건데요.
아하.
UW 그 이제 그러니까 그 워싱턴 주에서 UW은 그 물론 지금 학생을 뽑지는 않습니다. UW 중에서 특히 시애틀 캠퍼스는요, 이제 정원이 다 찼고 그렇지만 UW 중에서도 바틀 캠퍼스는 아직도 학생을 모집하고 있고요.
네. 타코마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타코마는 여기에 그 올라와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참 의외예요.
아, 그래요?
그 타코마는 많은 학생들이 이미 그 찼기 때문에 정원이 채워졌기 때문에 아직 그 지금까지는 뽑지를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나머지 학교들은 보면은 그 타코마에 있는 그 Pacific Lutheran University PLU라고 하죠.
네.
그 학교 뭐 좋은 기독교 그 liberal art college입니다.
네.
그리고 스포케인에 있는 윗워스라는 그 사립학교, 그리고 그 우리가 WashU라고 하는 Washington State University 풀만에 있죠. 그 학교는 뭐 UW만큼이나 규모가 큰 아주 그 2대 그 우리 저기 워싱턴주의 아주 큰 주립대학입니다.
네.
그리고 그 대학의 그 밴쿠버 캠퍼스 그 학교들도 아직 그 뽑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림피아에 있는 그 Evergreen State College라는 학교가 그 우리 그 한인 동포들에게는 별로 인기는 없지만 그 전국적으로 그 학교를 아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학교로 알려진 그 공립 liberal art college입니다.
예. 어.
그러니까 그 학교는 그 그레이드를 매길 때 성적을 줄 때 ABCD 뭐 이렇게 하지 않고 그 선생님의 의견을 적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취직할 때나 또는 이럴 때 그리고 writing에 아주 그 큰 그 중점을 두기 때문에 아이들이 나중에 취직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학교로 알려져 있는데 그런 학교들이 아직도 그 신입생도 뽑고 편입생도 뽑고 재정 지원도 남아 있고 기숙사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관심 있으시면 들어가 보시면 되겠어요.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그 웹사이트에서 그 College Openings Update 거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그 이제 쭉 알파벳 순서로 대학들이 이름이 나오는데요.
음.
그 중에서 알파벳 순서로 가실 게 아니라 state를 또 이렇게 클릭하는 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워싱턴주를 클릭하시면 그 워싱턴주의 일곱 학교들이 이렇게 쭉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학교 이름 맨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연락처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거기 클릭하시면은 이제 그 연락처가 나오고 그러니까 쉽게 그 찾아보실 수 있도록 아주 그 잘 돼 있습니다.
네.
한번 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게 워싱턴 주 외에도 이렇게 아직도 뽑는 학교가 있나요?
그러면 가까운 그 오레곤에는 오레곤의 양대 그 큰 주립대학이 Oregon State와 University of Oregon인데요.
네.
University of Oregon이 아직 그 여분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캘리포니아 쪽을 보면은 아직 뭐 그 좋은 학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그 특히 그 미술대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OTS라는 Otis College of Art and Design이라는 학교가 있는데요. 아주 그 명문 그 디자인 학교입니다.
네.
그런 학교도 있고 여자 학교로 또 전통적인 학교인 Mills College라는데 그 또 뭐 그 University of San Francisco, University of San Diego 뭐 이런 학교들이 아직도 자리가 남아 있고 아리조나에는 University of Arizona 그 학교가 아직도 학생들을 뽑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영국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옛날에 그 제가 어떤 그 신문에서 봤던 것 같은데요.
네.
그 영국의 왕실의 그 왕자인가 뭐 이런 사람 하나가 간 그 대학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University of Aberdeen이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 학교가 아직도 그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여유가 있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시간이 이제 한 2분 정도 남아있는데, SAT2. 이렇게 이제 SAT가 보통 SAT 하는데 SAT2가 있는데, SAT2라고 부르는 시험 어떤 건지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SAT 1, 아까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SAT 1은 영어 수학 시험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모두들 대학을 가고 싶어 하면은 SAT나 또는 ACT 두 시험 중에 하나를 꼭 내야 되는 그런 시험입니다. 그런데 SAT2라는 것은 과목별 시험.
네.
그러니까 뭐 영어 수학만이 아니라 사회, 역사, 무슨 뭐 세계사, 그 미국사, 뭐 화학, 생물, 무슨 뭐 외국어, 뭐 이런 것들, 한국어를 포함해서 말이죠.
네.
이런 것들의 과목별 시험이고 1시간 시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들이 이 학생이 그 영어 수학은 뭐 어지간한데 그 자기가 와서 공부하고자 하는 그 전공 과목과 관계되는 그런 과목 시험들을 보고 이 학생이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제 시험을 점수를 내라고 하는 거죠.
네.
보통 많은 대학들이 그 필수로 요구합니다. 그 여태까지는 그랬었는데 작년부터 그 하버드나 스탠포드, 예일 이런 대학들이 선택으로 돌렸어요.
네.
그래서 왜냐하면은 돈이 없어서 이걸 준비를 못하거나 그 시험 볼 그 돈이 없어서 그 시험을 못 봐서 부자 사람들, 부자 학생들하고 그 비교했을 때 불이익을 당하지 말라 이렇게 해서 선택으로 돌렸고요.
네.
근데 프린스턴 대학 같은 대학들은 아직도 그 필수로 요구하고 대부분의 대학들이 두 개 정도의 시험을 보고 점수를 보내도록 그 요강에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자, SAT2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역시 이제 그 한국어가 SAT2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걸 택하면은 여러모로 또 유리한 점도 있겠네요.
그러면 한글 학교를 열심히 다니셔서 그 한국의 초등학교 3학년 정도 실력이면 이 SAT2 한국어 시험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지 그 시험을 보는 학생들이 한 70%, 제가 정확하게 그 퍼센테이지를 기억을 못 하겠는데 70% 정도입니다. 그 정도가 만점을 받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한국어 시험을 보면 좋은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1년에 딱 한 번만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외국어 시험이 듣기 시험이 포함된 외국어 시험은 1년에 11월 한 번.
네. 네.
그러니까 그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교육정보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민명기 교육원 원장이시죠. 그리고 벨뷰 e-way 학원 원장이신 민명기 박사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혹시 교육에 대한 문의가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전화번호 하나 안내해 주시죠.
네, 425-467-6895입니다.
네, 425-467-6895, 467-6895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12시 정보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facebook.com에서 한글로 라디오 한국을 치시거나 Radio Hankook 홈페이지 radiohankook.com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결의와 미니의 오후에 싱싱 희망가요 이어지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